네, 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칠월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반기가 시작이 되었죠. 하반기 첫 시작이었던 이번 주 한국 증시가 좋았는데요. 특히 삼성전자 주가가 좋았다는 게 개인적으로는 매우 기뻤습니다. 하지만 보유하고 있던 리츠들 주가가 크게 하락하면서 결국 배당금보다 더 크게 하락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리츠 중심으로 말씀을 드려볼 생각입니다. 이번 주에 주목해볼 지표가 미국 고용보고서였다고 생각합니다. 유월에 민간 고용이 십오만 명이 증가했다고 하는데 올해 오 개월 만에 최저치로 증가한 수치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미국도 이제 조금씩 고용 증가세가 둔화되고 있는 상황이고 금리 인하를 위한 퍼즐들이 하나씩 맞아떨어지고 있는 흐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파월 할아버지가 부드럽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인플레이션이 둔화되는 흐름에 진입을 했지만 아직까지 금리 인하를 하기까지는 확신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말만 들었을 때는 뭐 아직 데이터를 조금 더 봐야 된다 그런 뉘앙스지만 시장이 주목한 부분은 물가가 이제 내려간다는 이야기를 하셨다는 것이니까요. 이런 뉘앙스도 이번 주 시장은 호재로 인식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 한국 코스피가 드디어 이천팔백을 멋지게 돌파를 하고 이천팔백육십이 포인트로 마감이 되었는데요. 한 주 동안 이 점 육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번 주 증시 흐름은 아주 좋았습니다. 이번 주에 코스피 주인공이 삼성전자였다고 생각하는데요. 삼성전자 이번 주에 주가가 크게 올라갔는데 결국 어제 발표가 된 실적이 주요 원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어제 발표된 이 분기 잠정 실적을 보면 매출액은 칠십사조 원이었고요. 영업이익이 십 점 사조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처럼 분기 영업이익 십조 원을 다시 회복을 했고요. 그리고 영업이익이 일 분기 때보다 오십칠 퍼센트가 증가했고 작년 동기와 비교를 해보니까 천사백오십 퍼센트가 늘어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동안의 부진을 씻어내는 좋은 실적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분기 실적은 증권사가 예상했던 컨센보다 훨씬 좋았는데요. 매출액은 증권사 예상과 동일했지만 영업이익은 증권사 예상보다 이조 원이 더 많았거든요. 그러므로 컨센을 이십오 퍼센트 상회하는 어닝 서프라이즈를 보여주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번 주 목요일과 금요일 주가 흐름이 아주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제가 보유하고 있는 삼성전자 우선주도 평단가 이상으로 올라왔는데요. 다음 주에 주가가 조금 더 올라가면 지난번에 물을 탔던 수량은 덜어낼 생각이고 팔백 주만 남겨둘 생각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사 년 넘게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이 팔백 주는 조금 더 상승 추세를 기다려보고 멋지게 보내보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 밸류업 프로그램 세제 혜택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정부가 발표를 했는데 배당금이 늘어난 만큼 저율 과세를 해준다는 내용도 있었고, 또한 금투세 폐지와 함께 아이에스에이 계좌 혜택 강화 방안까지 그동안에 언급되었던 내용들이 골고루 담겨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런 프로그램이 어서 빨리 도입이 되면서 한국에서도 배당주 중심으로 장기 투자하는 문화가 정착이 되었으면 좋겠거든요. 하지만 결국 문제가 법을 뜯어 고쳐야 되는데 요즘의 정치권 상황을 보면 이런 방안들이 국회를 넘을 수 있다는 가능성이 저는 거의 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혜택에 대해서 미리 설레발을 떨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나중에 국회를 통과할 것 같은 분위기가 보인다면 그때는 저도 자세하게 스터디하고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이에스에이 계좌를 조금 볼 텐데요. 저번 주부터 추가 매수하고 있던 제이알글로벌리츠 이번 주에 주가가 많이 하락했거든요. 이번 주에 육백 주를 담았는데 오십 원씩 하락할 때마다 이백 주씩 기계적으로 매수를 해보았고요. 어제 마지막으로 매수를 했던 가격은 삼천팔백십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맥쿼리 인프라도 주가가 백 원 단위로 하락할 때마다 오십 주씩 담다 보니까 이번 주에 세 번 매수를 하게 되었고요. 총 백오십 주를 추가로 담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아이에스에이 계좌 한도가 거의 찼는데요. 올해 사 년 차라서 총 팔천만 원 가까이 입금을 했는데 올해 들어서 많이 매수하다 보니까 이제 현금을 거의 소진했습니다. 그래서 에스케이텔레콤 정말 아쉬웠지만 일단 현금 확보를 조금은 해둬야 되니까요. 이십 주만 매도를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맥쿼리 인프라와 제이알글로벌리츠를 조금 더 말씀을 드려볼 생각인데요. 맥쿼리 인프라 유월 말 배당 기준일 대비 주가가 오백사십 원 하락했고 현재 주가가 배당금보다 백육십 원 더 하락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제이알리츠는 배당 기준일 대비 주가가 팔 퍼센트 하락했는데요. 그래서 상반기 예상되는 배당금보다 현재 주가는 백십오 원 더 하락하고 있습니다. 맥쿼리 인프라 지난 금요일 주가 기준으로 상반기 배당률은 삼 점 일 퍼센트이고요. 하반기에도 동일하게 삼백팔십 원 받는다고 가정하면 올해 배당금은 칠백육십 원이고 배당률은 육 점 삼 퍼센트입니다. 요즘의 은행들 예금금리를 고려한다면 저는 맥쿼리 인프라 같은 종목들 배당률은 육 퍼센트 정도가 적절하다고 생각을 하니까요. 현재 배당률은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던 유상증자 가능성이 변수인데요. 데이터 센터를 인수하기 위해서 아마 지금 실사도 하고 협의를 하고 있을 텐데 이 자산 가격이 일조 원 정도라고 하니까 인수가 결정이 된다면 아무래도 유상증자를 할 가능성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화면에 맥쿼리 인프라 주봉 차트를 보시면 작년에도 유상증자가 결정되고 나서 주가가 크게 하락하면서 만 천칠백칠십 원까지 하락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올해도 유상증자를 하게 되면 비슷한 상황이 나올 수가 있는데 유상증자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물량을 적극적으로 늘리기가 조금 부담스러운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만 이천이십 원에서 마지막 매수를 했으니까요. 향후에도 백 원 단위로 주가가 떨어질 때마다 오십 주씩만 추가로 매수하면서 평단가를 최대한 낮춰볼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제이알 글로벌 리츠를 말씀을 드릴 텐데요. 제이알 리츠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지만 결국 메인 자산인 벨기에 빌딩 대출 연장을 어떤 조건으로 결정하느냐가 관건이거든요. 현재 유럽은 기준금리를 한번 내렸지만 아직도 금리가 사 점 이오 퍼센트이거든요. 꽤 높은 상황입니다. 제이알 리츠는 현재 반기당 백구십오 원, 연간 삼백구십 원 배당을 하고 있는데요. 대출 연장으로 이자 비용이 늘어나면 배당컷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배당금이 얼마나 줄어드느냐가 관건인데 저는 최대 백이십 원까지 줄어드는 것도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배드 시나리오처럼 백이십 원까지 줄어든다면 내년 배당금은 총 이백사십 원이 되고요. 현재 주가 기준으로 배당률은 육 점 삼 퍼센트입니다. 내년에는 기준금리가 어떨지 모르겠지만 지금 상황에서 제이알 리츠 배당률이 육 점 삼 퍼센트라면 사실 아주 좋다고 보기가 어렵거든요. 여하튼 이번 주 하락으로 하락이 일단락이 되었으면 좋겠지만 refinancing 조건이 확정될 때까지는 주가 흐름이 계속 불안한 상태로 유지가 될 것 같다는 생각도 합니다. 자, 뭐 어찌되었던 물은 엎질러졌고요. 주가는 많이 하락했는데 마지막으로 삼천팔백십 원에 매수를 했으니까요. 이번 주와 마찬가지로 다음 주도 오십 원씩 떨어질 때마다 이백 주 단위로 기계적으로 담아보면서 평단가를 최대한 내려볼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잔고를 보면 속을 썩이는 종목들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데요. 월배당하는 종목들은 흐름이 좋습니다. 미국 빅테크 두 종목은 이번 주에도 주가가 조금 더 올라갔고요. 미국 배당 다우존스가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국내 시장에 투자하는 weekly covered call이 이제 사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옵니다. 그리고 에스케이텔레콤 리츠 추가 매수해야 되는 현금이 부족하면 조금 더 정리해 볼 생각인데요. 에스케이텔레콤 왜 정리하냐 이렇게 말씀을 하신다면 제가 다른 계좌에서 많이 보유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도 비중이 조금 높지만 저의 계좌를 통틀어서도 비중이 조금 높기 때문에 에스케이텔레콤을 조금씩 정리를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케이카 이번 주 하락했는데 주가가 만 이천구백 원까지 내려오면 그때 추가 매수해 볼 생각이고요. 디엔오토모티브도 조금 더 내려오는 것을 기다리고 있고 리츠 두 종목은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는 하락세가 진정되었기를 바라봅니다.
자, 그리고 또 리츠 이야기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이번 주에 리츠를 하나 더 담았는데 사실 담고 싶어서 담은 건 아니고 공모주로 청약해서 받았던 신한글로벌 액티브 리츠가 공모가 이하로 빠졌거든요. 그래서 주가가 떨어질 때마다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심정으로 떨어질 때마다 계속 매수를 했거든요. 그래서 본의 아니게 이천오백 주 정도 보유하게 되었는데 그래도 주가가 평단가 이상은 회복해서 정말 다행입니다. 이 종목은 제가 청약하기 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는 향후 이 년간 배당금이 확정 지급되거든요. 반기당 백이십칠 원씩 나오고 매년 이월, 팔월 기준으로 배당을 하는 리츠입니다. 그래서 금요일 주가 기준으로 반기 배당 수익률이 사 점 사 퍼센트이고 연 배당 수익률은 팔 점 구 퍼센트이거든요. 배당금이 이 년간 확정된다는 것을 감안한다면 배당률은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팔월 말 배당 기준일까지 주가가 조금 더 상승하는 것을 기대를 하고 있고요. 일단은 공모가 삼천 원을 회복한다면 약간 덜어낼 생각이고 그 다음에는 배당금을 받을지 정리를 해볼지 주가 추이를 보면서 판단을 해볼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미국 계좌를 조금 볼 텐데요. 제이피큐와 JEPI 보유하고 있는데 이번 주에 배당금이 나왔습니다. 두 계좌 합쳐서 배당금을 약 사십 달러 정도 받은 것 같은데 아직 배당금이 많이 미미하지만 그래도 매달 원화가 아니라 이렇게 달러로 배당금을 받는다는 것이 약간은 든든하기도 하고 투자하는데 즐거움도 선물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제이피큐는 이번 달 배당금이 세금을 제외하고 영 점 삼육 달러가 나왔고요. 제이피아이는 영 점 이팔 달러였습니다. 그래서 JEPQ 평균보다 약간 더 많이 나왔지만 제이피아이는 조금 적었다는 게 아쉬웠고요. 그래서 어제 주가 기준으로 배당률이 제이피큐가 칠 점 오 퍼센트, 제이피아이는 육 점 삼 퍼센트이고요. 그리고 여기 주가를 보시면 JEPQ 주가가 계속 상승하다 보니까 이제 거의 오십육 달러까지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조만간에 JEPQ 주가가 제이피아이를 따라잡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배당금을 받았으니까 각 계좌별로 제이피큐를 두 주씩 더 추가로 매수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서른여덟 주를 보유하게 되었는데 지금까지 매달 추가 매수를 하고 있지만 그래도 십 퍼센트 이상 수익률을 계속 보여주거든요. 나중에 주가가 조정이 와서 하락이 발생하더라도 십 퍼센트 정도는 버퍼가 있는 것이니까요. 즐겁게 투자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이피아이는 저번 주와 주가 변동은 크게 없었던 것 같고요. 이제 다음 달에 배당금을 받으면 다시 제이피큐를 네 주 더 매수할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요즘에는 여름이지만 장마가 시작되다 보니까 밤에는 약간 쌀쌀하더라고요. 그래서 감기 걸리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여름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는 다음 주 주말에 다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